가수 이준이 최근 불거졌던 화폐가치 논란의 정면 돌파를 택했다. 십칠일 유튜브 채널 워크맨에는 김밥천국 인 줄 알았는데 주문 마침표 분식집 알바 이 워크맨이 이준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다. 이날 이준은 분식집에서 일일 아르바이트생으로 활약했다. 이준은 직장인들이 몰리는 점심 피크타임임에도 라면을 손쉽게 완성하고 김치볶음밥 두 개를 동시에 조리하는 등 일잘러 면모를 보여줬다. 이에 제작진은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하지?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. 이준은 갑자기가 아니라 원래 잘했다. 원래 잘하는데 내가 예능이라 편하게 한 거다라고 너스레를 떨었다. 이어 그는 욕 한 번 엑스 먹으니까 정신 차렸다고 과거 논란을 언급해 눈길을 끌었다. 이후 가게 홍보를 위해 길거리로 나선 이준은 우연히 후배 걸그룹 세이 마이네임과 만났다. 멤버 히토미는 악플 같은 거 달리면 어떻게 해야 하냐고 궁금해했고 이준은 내가 묻고 싶다. 어떻게 해야 하냐고 되물어 웃음을 자아냈다. 하지만 이준은 악플이 아예 안 달릴 수는 없다. 실수할 수도 있다. 사람이니까. 그러면서 성장하는 것이라고 조언했다. 앞서 이준은 지난달 워크맨 게스트로 출연한 딘딘과 함께 카페 아르바이트에 나섰다. 이때 이준이 지점장에게 돈 많이 벌 것 같다. 월 일천만 원은 찍지 않냐고 묻자 딘딘은 연예인들은 이게 문제다. 화폐 가치 개념이 없다. 슈퍼카 타고 제니 침대 쓰고 이러니까 정신이 나갔다고 일침했다. 그렇게 네 시간 아르바이트 후 최저시급에 따라 사만 백이십 원을 받은 두 사람. 딘딘은 형의 월급 천만 원 발언이 너무 경솔했다며 재차 강조하기도 했다. 이 같은 딘딘의 솔직한 발언이 온라인상에서 화제가 됐고 딘딘은 이준과의 통화에서 솔직히 광고 문의가 많이 들어와라고 밝혀 놀라움을 안겼다.